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다 같이 노래해요.
노동당이라고 하는 한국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로 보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정당에서 제가 와서 강연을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여의도 바로 맞은편에 마르크스 사진이 걸려있는 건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상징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한국 사회에서는 특히 전 세계에서 이렇게 이념을 가지고 통제당하고 억압당하는 그러한 경험을 집중적으로 가진 나라는 없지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그 상징 자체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몇 년 전에 학생들이랑 트리어에 갔을 때, 트리어에 어떻게 가게 됐냐 하면, 트리어란 도시가 막스가 태어난 도시예요. 그런데 저희 지금 연구소가 독일 유럽 연구센터입니다. 이게 전 세계에 있는 그 굉장히 광범위한 네트워크예요. 뭐 미국부터 유럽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하버드 대학이 1호였어요. 독일 정부가 지정을 해가지고 지원을 하는데, 그 다음에 뭐 위스콘신, 또 조지타운 이런 대학들이 지정이 됐고요. 캐나다에서 그 다음에 이제 지정을 했는데 그게 몬트리올, 또 토론토 이런 데가 지정이 됐어요. 그리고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 독일 쪽에서 아시아로 이걸 확장을 해서 아시아에선 1호가 동경대학이었고요. 2호가 베이징, 3호가 서울대가 아니라 <laughs> 중앙대가 된 거예요. 공모를 했는데 우리가 1등을 했어요. 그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은 지금 영국엔 케임브리지, 그 다음에 암스테르담, 파리 대학연합 뭐 이런 데요. 그렇게 해서 전 세계에 16개국의 21개 연구소가 네트워킹을 이루고 있어요. 이제 그런 연구소인데 <clears throat> 거기서 매년 소위 아카데미 오이로파, 유럽 아카데미라는 걸 해요. 그래서 이제 유럽에 지금 유럽이 통합돼 가지고 새로운 통합된 유럽이잖아요. EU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배우는 아카데미를 2주에 걸쳐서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기서 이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인데 독일 정부에서 하는 세계적인 네트워킹이죠. 그 프로그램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세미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직접 방문하는 유럽 의회도 방문하고 슈트라스부르크에 있는 여러 가지 유럽 연합 기관들도 방문하고 이런 프로그램 안에 막스 생가를 방문하는 게 공식적인 중요한 그러한 프로그램에 들어있어요.
굉장히 상징적인 거죠. 그러니까 유럽 통합을 하는데 왜 막스 생가를 가서 보는 것이 공식적인 프로그램에 있을까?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것도 독일 정부에서 그것을 왜 지원하는가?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마르크스라는 인물은 가장 중요한 인물이고요. 유럽 정체성을 만들어낸 여러 인물 중에 한 인물인 것이고요. 누구나 마르크스라는 인물을 떠올리면 유럽의 어떤 유럽 사상의 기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한국에서는 <laughs> 지금도 마르크스 하면 여전히 금기의 영역에 속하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이 지금 한국 사회가 얼마나 세계적 흐름과 뒤처져 있는지를 사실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노동당에서 막스 사진을 이렇게 걸개 사진으로 걸고 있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막스는 누군가요? 여러분, 제가 좀 전에 트리어 이야기를 했죠. 트리어에 갔더니 트리어에서 우리를 안내해주는 그 안내원이라고 그러나요? 안내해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할머니예요. 대체로 한 60이 넘은 할머니인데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마르크스는 우리 트리어가 낳은 가장 자랑스러운 트리어의 자식이다. 뭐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할머니가 나는 남편과 싸움을 하면 항상 공산당 선언을 외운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잘잘잘잘 외워요. 예? 여러분 유명한 그 구절을 아시죠? 유럽에는 지금 유령이 배회하고 있다. 이 말부터 해가지고 이 할머니가 잘잘 외우더라고요. 그 정도로 사실 독일에서는 마르크스는 중요한 사상적인 유산이고요. 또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자랑거리인 그런 인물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지금 막스의 수용이라는 게 상당히 다른 것이고요. 사실은 우리는 이 한반도에서는 이 마르크스가 과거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금기의 영역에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날 조금 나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죠? 아닙니다. 거꾸로예요. 과거에 우리가 일제 때는 마르크스가 훨씬 더 영향력이 컸습니다. 오히려 해방 이후에 냉전이 강화되면서 마르크스 사상이 어마어마한 억압을 받은 것이지 일제 때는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서울대학교가 뭐였나요? 경성제대였죠? 경성제대의 신모라고 하는 교수가 자기 회고록에 쓴 글을 보고 저도 놀랐습니다. 그분은 경성제대 경제학과 교수였는데 이렇게 썼어요.
우리 경성제대 경제학과는 너무나 문제가 많다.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사상적 조류가 공존하는 학문인데 경성제대 경제학과에는 막스 경제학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놀라운 이야기죠. 당시에 일제 때 30년, 40년대 경성제대 경제학과를 주름잡고 있었던 것은 막스 경제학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해방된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서울대학교에는 김수행 선생이 정년하면서 막스 경제학을 가르치는 사람이 없습니다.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막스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학의 다양한 조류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조류죠. 어느 나라에서나 막스 경제학이 가지고 있는 학문적 그런 중요성, 이것은 다 인정되고 있는데 지금 한국은 김수행 선생이 정년하면서 막스 경제학 하는 사람을 아예 뽑지 않는, 이건 야만이죠. 이런 야만 상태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고요. 실제로 막스가 갖는 의미는 어떤 것이냐, 이것을 제가 한두 가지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1999년 어떤 해인가요? 1999년은 그렇죠.
밀레니엄 전이죠.
밀레니엄 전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지난 2000년간 가장 위대한 이걸 묻는 설문조사의 해였어요. 바로 이제 2000년 되니까 지난 2000년간 가장 위대한 이러한 물음을 가진 설문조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설문조사에서 보면 막스가 갖는 위상을 알 수 있죠. BBC라고 하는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그런 데가 있죠. BBC 방송. BBC 방송에서도 그걸 했습니다. 지난 2000년간 가장 위대한 사상가가 누군가 이렇게 물었어요. 누가 1위겠어요?
예.
지난 2000년간 가장 위대한 사상가 1위가 마르크스입니다. 1위가 마르크스예요. 예? 제 기억에 2위가 로크인가 그렇고요. 영국이니까. 예? 3위가 홉스인가요? 그 다음에 모르겠는데 1위가 막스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 당시에. 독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독일에서도 공영방송 ZDF라고 하는 공영방송에서 마찬가지로 지난 2000년간 가장 위대한 독일인이라고 물어봤어요. 거기서는 독일인. 누구겠어요, 1위가? 막스가 역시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2위가 루터, 3위가 칸트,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예, 그래서 막스란 인물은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지난 2000년간 가장 큰 영감을 준 그런 인물임에 분명하죠. 그런데 아직도 한국에서는 마르크스 하면은 굉장히 소름돋아하는 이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한국 사회의 정치적, 또 문화적, 사상적 후진성, 퇴행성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 제가 저 빨간 <laughs> 걸개 그림을 보면서 이 정당이 정치적인 그러한 의미뿐만 아니라 문화, 사상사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다. 한국 사회를 계몽시키는 그런 의미를 갖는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나 태양이 비추듯이 누구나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길을 걷다 채이는 돌멩이라 하여도 그것 없인 어떤 집도 지을 수 없다는 것.